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컴퓨터 전원은 켜지는데 모니터 화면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모니터 고장일 수도 있다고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는데요. 어, 모니터는 전원만 껐다 켜보면 대충 나와요. 그리고 주변 기기의 동작 유무만 봐도 이게 큰 고장인지 아니면 단순한 접촉 불량인지 판단이, 판단이 가능하고요. 어, 판단이 안 되는 부품들도 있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부분, 메인보드나 씨피유, 그래픽카드는 파악이 가능해요. 아마 본체 쪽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을 거고요. 음, 이제 본체 내부를 점검을 해야, 해야 되는데, 우선은 초기에 저희가 진단했을 때는 단순한 접촉 불량으로 판단을 우선은 했어요. 하지만 그 접촉 불량은 아니었고요. 어, 사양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죠. 아이파이브 사 세대 모델에 팔 기가 램, 그 다음에 지포스 칠오공 티아이가 장착되어 있어요. 에스에스디는 사용하지 않고 이제 일반 하드디스크를 사용하시고요. 어, 테스트용 파워를 연결을 했는데, 이전에 그 파워 테스트를 연결했을 때는요, 정상적으로 출력이 됐어요. 그러면 참 애매하겠죠. 그래서 모든 부품을 이제 최대한 줄이고, 어, 테스트용 파워, 그러니까 이제 개봉을 해서 테스트를 했는데, 어, 작동이 돼요. 화면이 나오고 있어요. 의외로 빨리 찾아내서 이제 기분은 좋긴 한데요. 이렇게 파워는 무조건 쿨러만 돈다고 작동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테스트 하실 때, 어, 온라인에 퍼져 있는 그런 테스트 방식을 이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더라도 고장인 경우가 허다해요. 미세하게 불안한 부분도 그것도 고장이에요. 우선은 이제 화면이 나왔으니까 파워는 교체를 해야 되겠죠. 항상 현장에 나갈 때 모든 부품을 준비해서 가요. 더군다나, 어, 화면이 안 나오고 컴퓨터 전원만 켜진다고 하면, 어, 파워는 미리 준비를 해서 가요. 이게 고장이든 아니든 간에 우선은 가지고 가면, 어, 차량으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할 필요가 없잖아요. 최대한 빨리 끝내는 게 서로 간에 좋겠죠. 자, 이제 교체를 해 드렸고요. 어, 이제 나머지는 이제 케이블도 한번 재정리를 해 드렸고, 지금 상태는 그렇게 썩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씨피유 쪽 먼지는 조금 있더라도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제 윈도우가 잘 부팅 되는지만 확인하면 되는데요. 지금 바이오스에 들어와서 이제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있는 게, 어, 뭐든지 다 작동을 하고 있어요. 어, 이상 있는 부분은 없고요. 이제 부팅 순서만 확인한 다음에, 어, 윈도우로 부팅을 할 거예요. 윈도우도 특별한 이상은 없었어요. 어, 프로그램 충돌도 없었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 충돌도 없었고, 그 다음에 모든 게 다 작동돼, 작동이 잘 되고 있어 가지고요. 어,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요. 어, 우선은 이제 추후에, 어, 에스에스디로 바꿔주면, 어, 속도는 대폭 향상되죠. 어, 아직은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한동안은, 어, 잘 사용하실 거예요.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 드렸어요.